격암유록이나 각종 예언서에는 인간 세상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 예언되어 있다. 각종 이름 모를 질병이나 독한 운무로 인하여 도처의 사람들이 죽어나간다고 기록하고 있다. 아침에 살아있던 사람이 저녁에 죽고 시체는 산을 이룬다고 하였다. 이러한 환난과 죽음의 공포에서 살아남을 방법도 알려주고 있으니 격암유록이 알려주는 해법을 찾아보자. 오호비제, 성수하단, 임출지인 원무심, 소두무족 비활악지, 혼돈지세, 천하취합차세계, 오호라 슬프도다. 성인의 수명이 어찌 이리도 짧은가. 임출지인이 돌아가시는도다. 원무심은 원자에서 아래의 심자를 제거하면 죽을 사자가 된다. 임은 양목이며 하도낙서의 5도 72궁과 6도 81궁 정도령을 말한다. 자세히 말하자면 72궁과 81궁이 81궁에서 합일이 되어 있으므로 6도 81궁 정도령의 죽음을 말한다. 세상 사람과 같은 죽음이 아니고 하나님은 원래 빛이기 때문에 빛으로 돌아가심을 의미한다. 이것을 원시반본이라 한다. 하나님은 생명이요 빛이요 성령이다. 죄인의 눈에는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은 항상 존재하고 계신다. 소두무족인 나르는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온 세상이 혼돈에 빠지게 되리라. 천하의 세상을 하나로 만들기 위한 때가 왔도다. 소두무족 비활악지, 은거밀실 의천병, 흥천세마 자주적, 욕사욕주 영무득, 부지 삼성 무복탄. 소두무족인 나르는 불이 하늘에서 날아와서 땅에 떨어질 때면 밀실에 은거하여 천병에 의지하니 하늘을 흔드는 마귀의 권세가 주저주저하리라. 죽어라 달아나도 피난처를 얻을 수 없으니 마귀를 이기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복 없음을 한탄하리라. 소두무족 천화세, 생작이야, 일사사 반사지인, 양쌍공육 송구영신, 수천호 만세신천민. 소두무족, 즉 하늘에 불이 내려오면 살아날 자 몇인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위해 나를 죽이고 승리하신 이기신 하나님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살아남으리라. 6000년 만에 삼위일체 구세주가 나옴으로써 마귀를 죽여 없애버리니 마귀가 지배하던 죄악 세상은 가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새 하늘 새 땅이 열리게 되리라. 수많은 하늘의 사람들이 하나님 만세를 부르리라. 양쌍공육은 양쌍공육이 되어 한자로 0006이 된다. 그러므로 6000이다. 6000년의 마귀 세상은 끝이 나고 하나님의 새 세상이 시작된다는 뜻이다. 나는 격백, 십만이, 견만 안악만 천필사사, 파라자수, 삼인일석, 사라자수, 소두무족, 해하자, 사수비수, 란국지노래, 속탈수군자, 우지가일, 지탈수군자, 위지가해, 만물지령, 실윤수종자, 필사, 인일석복, 대면필사, 현묘정통, 수가지, 검은 것이 희게 바뀌는 것은 어려우니라. 마음의 욕심이 가득 차면 위태롭고 마음의 겸손이 가득 차면 평안하리라. 마음을 비우고 겸손해야 살 수 있다는 말이다. 마음에 악이 가득 차면 하늘이 반드시 죽음을 내리느니라. 나를 살리는 자 누구인가? 삼인일석, 즉 닦을 수자다. 몸과 마음을 잘 닦아야 살 수 있는 것이다. 나를 죽이는 자 누구인가? 소두무족이다. 즉 천하이다. 나를 해하는 자 누구인가? 짐승 같으나 짐승이 아니며 어지러운 나라의 노예와 같다. 짐승 같은 무리 속에서 속히 벗어나는 자는 살게 되지만 늦게 벗어나는 자는 위태롭고 애군을 당하리라. 만물의 영장으로서 인륜과 천륜을 저버리고 짐승 같은 짓을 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다시 말하면 내면의 양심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잘못을 고치려 하지 않고 자신의 부귀와 영달에만 정신이 팔려 있으며 그러한 세상의 욕망에 사로잡힌 자, 외면치레에 마음을 쓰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이다. 인일석복은 의외의 파자, 현묘한 천지의 이치와 마음의 비밀을 자세히 통달한 자 누구이던가? 사라수, 소두무족, 파라수, 삼인일석, 조화수사인불인, 해야자수, 사수비수, 세인난지, 양백지인 천택지인, 삼풍지곡, 선인식요, 세인불견, 속인불식. 나를 죽이는 것은 무엇이냐? 소두무족이다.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이냐? 삼인일석이다.
나를 도와주실 분은 사람의 몸을 입으셨으나 사람이 아닌 이기신 하나님이다. 나를 해치는 자는 누구냐? 그것은 짐승이 아니지만 짐승 같은 짓을 하는 사람이다. 바로 사악한 마귀의 영을 받아 자만과 이기심에 빠진 자이다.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양백지인인 이기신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자들은 이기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인 삼풍지곡인 감로를 먹고 살지만 세상의 욕망을 좇는 사람들은 하늘의 양식을 볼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다. 사라자수, 여인대화, 인부지, 병재기중, 사라자수, 우하횡산, 천부지, 위재기중, 사라자수, 소두무족, 귀부지, 파재기중. 임진왜란 때에 나를 죽이는 자가 누구인가? 여인이 별을 머리에 이고 있으니 이는 외자의 파자이다. 이는 사람인 것을 모르나니 병란이 그 가운데 있느니라. 병자호란 때에 나를 죽이는 자가 누구인가? 비우자 아래에 매산자가 가로로 놓음이라. 이는 눈설자의 파자이다. 이는 천재임을 모르나니 하늘의 재앙이 눈 속에 있느니라. 마지막 말세에 나를 죽이는 자가 누구인가? 작은 머리에 발이 없는 소두무족인데 귀재 즉 귀신으로 인한 재앙임을 모르나니 그 속에 조화가 있느니라. 파라자수, 18가공, 송아지신고, 파라자수, 시상가관, 가아지량저, 파라자수, 삼인일석, 도화지 천파. 임진왜란 때에 나를 살리는 자는 소나무 송이니 깊은 산골짜기에 있는 소나무 아래에 머무르라고 했느니라. 병자호란 때에 나를 살리는 자는 누구인가? 집가이니 집 아래에 머무르라고 했는데 대들보 밑이니라. 마지막 말세에 나를 살리는 자는 누구인가? 닦을 수자이니 하늘 고개 즉 황극과 무극의 궁궁을을 십승대도인 피안의 언덕에 머물러야 하느니라. 파와 수자는 활자의 잘못된 표기이다. 격암유록 전체를 보면 파라자수로 표기되어 있다. 이상 격암유록의 소두무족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다. 마룬론과 성산심로에 파라자수 삼인일석, 사라자수, 소두무족이라고 하였다. 나를 살리는 것은 삼인일석이요.
나를 죽이는 것은 소두무족이라 하였는데 먼저 소두무족에 대해서 알아보자. 소두무족은 소두무족비 화락지, 혼돈지세라고 하였다. 소두무족인 나르는 불이 땅에 떨어져 세상이 혼돈에 빠진다는 것이다. 다음으로 소두무족 천화세, 소두무족인 하늘의 불로 세상이 불바다가 된다. 그러므로 소두무족을 하늘에서 떨어지는 불인 핵폭탄이나 미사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 틀리지는 않았지만 정답은 아니다. 정답은 은비가에 있다. 소두무족 귀부지, 즉 소두무족이 귀신인 것을 모른다는 뜻이다. 여기서 소두무족이 귀신이라고 하니까 단순하게 귀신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다. 귀신은 다리가 없다고 한다. 그렇다면 나를 죽이는 것은 귀신이라는 말인데 귀신과 나르는 불인 핵폭탄이나 미사일과는 연관관계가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서 혹자는 소두무족을 소자에서 머리를 작게 만들고 다리를 제거하면 마음 신변이 되므로 마음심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이 역시 그냥 마음이라고 하기에는 귀신이나 비화, 천화와 연관시키기가 어렵다. 그러므로 소두무족은 파자가 아니다. 파자로 알고 억지로 풀려고 하다가는 소두무족이 무엇인지는 영영 알 수가 없다. 소두무족은 그냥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된다. 머리가 작고 다리가 없는 것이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속담처럼 다리가 없는 작은 입자가 하늘을 날아오는 것이다. 공기를 타고 날아오는 세균, 바이러스가 바로 소두무족인 것이다. 은비가의 말대로 소두무족은 귀신이다. 귀신에 대하여 격암유록 도부신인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천지상쟁혼돈시에 천신부의 직위승을 차연유로 인하여서 승리자의 노름으로 천지 반복할 일 없어 지상권을 잃었다네. 귀신 세상 되었으니 신귀라고 할 수 없고 천신과 지신이 싸워 천신이 지고 지신이 이겨서 천지가 뒤집힘으로 인하여 승리자인 지신이 귀신 세상이 되었다는 것이다. 여기서 천신인 하나님은 오행상수에 해당되고 지신인 귀신은 화가 된다.
그러므로 비화와 천화는 공중권세를 쥐고 있는 귀신인 것이다. 귀신은 곧 마귀이다. 성경에도 에베소서 2장 2절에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라고 하였으며 히브리 2장 14절에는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라고 하였다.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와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가 마귀라고 하였다. 사람을 죽게 만드는 전쟁, 폭탄, 바이러스, 온갖 질병 등이 모두 소두무족인 것이다. 그러므로 소두무족은 바로 마귀인 것이다. 이제 하라자수 삼인일석에 대해서 알아보자. 나를 살리는 것은 삼인일석이라고 하였는데 삼인일석은 격암유록 초장에 수승화강병강리 불로불사 가무로 삼인일석 수자리 진신불변 독신천 이라고 하였다. 수승화강으로 죽음의 병마를 물리치고 늙지 않고 죽지 않는 단 이슬비의 이치를 깨닫는 방법은 삼인일석 닦을 수자이니 진실한 마음으로 닦아서 변함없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뜻이다. 나라는 주체의식이 마귀이므로 지금 전 세계에 창궐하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도 결국 악한 인간들의 마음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깊이 자각해야 한다. 그러므로 개인은 자존심과 이기심을 버리고 이타적인 삶을 정당은 여야를 떠나서 내가 죽어야 내가 산다는 진흙탕 싸움을 버리고 국가를 위하여 국민을 위하여 세계를 위하여 화합하자. 이번 코로나19 사태뿐만 아니라 황사 및 핵 문제, 방사능 문제 등을 보듯 문제가 생기면 이제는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다. 중국에 문제가 생기면 한국에도 막대한 타격을 입는다. 일본에 문제가 생기면 역시 한국에도 막대한 타격을 입는다. 만약 지금 북한이 망하면 중국이 흡수해버릴 것이다. 그것을 바라는 대한민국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함께 살 길을 도모해야 한다. 서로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난하기보다는 해결책을 함께 생각해야 할 때이다. 그래서 천하 취합 차세계 천하의 세상을 하나로 만드는 때가 왔다는 것이다. 바야흐로 6000년간 마귀가 다스리던 세상을 종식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세상으로 나아가자. 이 세상을 하나로 만드는 사상인 누구든지 내 몸처럼 여기는 마음의 법인 자유율법을 지키는 곳은 승리제단밖에 없으며 이슬성신인 감로 삼풍지곡이 내리는 곳 또한 사인불인이신 이기신 하나님이 계시는 승리제단밖에는 없다. 또한 마귀를 죽이는 멸마경을 외우는 곳도 승리제단밖에는 없다. 이 환난의 시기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승리제단에 찾아와서 삼풍지곡인 감로를 먹어야만 살 수가 있다. 더 늦기 전에 어서 어서 구원방주인 승리제단의 문을 두드려 살 길을 도모하는 슬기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란다. 감사합니다.